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저번에 올린 영상에 이어서 게이밍 노트북 고르실 때 이제 그래픽 카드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자신이 하는 게임이 돌아가냐, 뭐 이거 롤 잘 되냐 이런 게 많아서 제가 이게 백 퍼센트 완벽하다고는 볼 수 없지만 대강적인 가이드라인은 일단 다나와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컴퓨터 노트북 조립 피씨에 들어가셔서 노트북 태블릿에 노트북으로 딱 들어가십니다. 그러고 나서 저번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 씨피유는 무조건 아이 세븐 팔칠오공 에이치 그걸로 하라고 했죠. 아이 파이브 팔삼공공 에이치 이런 거는 절대 할 필요가 없어요. 진짜 가성비도 별로 좋다고 볼 수 없고 발열 발열하는데 어차피 아이 파이브 팔삼공공 에이치도 발열 엄청 높아요. 그럴 바에 그냥 팔칠오공 에이치 하시는 게 좋습니다. 팔팔오공 에이치 뭐 팔구오공 에이치케이 이런 거는 사봤자 이게 발열을 못 잡아서 팔칠오공 에이치보다 성능이 안 나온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팔칠오공 에이치를 골라주시고, 근데 자신이 하는 게임에 따라서 이게 그래픽카드를 골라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엔비디아 여기 보시면 이게 딱 누르면 이게 다 나오거든요, 그래픽카드가. 네, 이렇게 다 있습니다. 제가 울트라북 고르는 법 영상에서 나와 있듯이 그 유에이치디 육이공 내장 그래픽으로도 리그 오브 레전드는 잘 돌아가요. 물론 듀얼 램의 경우에는. 하지만 잘 돌아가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이게 최저 프레임, 그러니까 어떤 상황을 해도 이 최저 프레임이 육십 프레임 이상이 나와야지 이게 게임이 원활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고, 어떤 분들은 최저 프레임만 사십, 삼십 한 번씩 이렇게 프레임이 튀어도 이게 평균 프레임만 한 육십, 칠십 나오면 이게 게임 할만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실제로 그 두 개는 체감 차이가 굉장히 커요. 최저 프레임이 육십 프레임 이상 나온다는 거는 실제로 게임할 때 보면 굉장히 게임하면서 뭐 버벅임 없이 원활하게 된다는 느낌이라면 최저 프레임이 한 사십 뭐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이라면 이 게임을 할 때 보면 한 번씩 약간 버벅이고 좀 원활하지 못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실제로 게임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는데 그것도 민감하신 분들은 무조건 최저 프레임 육십 프레임 이상 오버 그런 사양으로 맞추셔야지 게임이 잘 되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천팔십부터 엠에스 일오공까지 딱 있거든요. 게이밍 노트북은 여기서 고르시면 돼요. 실제로 근데 엠에스 일오공은 낮은 것도 말씀드리자면 울트라북에 많이 들어가는 저전력 그래픽카드예요. 하지만 내장 그래픽보다 성능이 약 세 배 정도 좋거든요. 엠에스 일오공을 탑재되고 엠에스 일오공에 대해서 아이 세븐 팔칠오공 에이치 이 조합이라면 롤 풀 오, 롤 풀 오 그냥 돌아갑니다. 그리고 램은 이게 외장 그래픽이 달려있으면 그 게임에서 실제로 십육 기가를 뭐 필요하거나 이런 게 아니면 그냥 팔 기가 단일 램만 하셔도 괜찮거든요. 그 듀얼 램을 제가 말씀드린 건 저번 영상에서 외장 그래픽은 이게 그 램을 브이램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 듀얼 램이랑 싱글 램이 이게 차이가 굉장히 커요. 그 성능 차이가. 근데 이게 외장 그래픽은 자체 브이램을 사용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싱글 램 하나만 박아주셔도 뭐 용량만 충분하다면 이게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엠에스 일오공을 달린 모델 사시려면 뭐 롤 프로 이 정도 롤 정도 하시는 분들은 뭐 이거 사시면 되고, 뭐 오버워치 중하오, 오버워치 중하업 정도 하시는 분들은 이거 정도 하셔도, 오버워치 중하업 정도 하실 분들도 이 정도 모델을 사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것은 비추인 게 이거 살 바에 그냥 팔칠오공 에이치가 아니라 그냥 팔이오공 유에 엠에스 일오공 달린 울트라북 모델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더 가볍고 뭐 성능도 엠에스 일오공이랑 이거 아이 파이브 팔이오공 유 저전력 모델이랑 잘 어울리는 편이고요. 그래서 실제 이렇게 되면 씨피유가 좀 좋은데 그래픽은 좀 딸리고 이런 느낌이 있어서 좀 비추합니다. 거기다 여기 돈을 조금만 더 투자하면 이제 천오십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게이밍 노트북을 사실 때는 무조건 천오십부터 알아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천오십, 천오십에 아이 세븐 팔칠오공 에이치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뭐 롤 프롭도 잘 돌아가고 오버워치도 한 중상업 정도까지는 잘 돌아가요. 그리고 뭐 스팀 게임을 간간히 하신다, 진짜 고사양 게임 아니고 일반적인 게임도 약간 렉 걸리면서라도 즐길 정도까지 성능은 되거든요. 천오십이면 뭐 온라인 게임 같은 것도 하업으로 좀 고사양 게임 하업으로 돌리면 잘 돌아가고, 하지만 뭐 몬스터 헌터라든지 아니면 좀 고사양 게임들, 로스트아크 이런 게임들 돌릴 때는 약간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오십이랑 비슷한데 약 가격은 한 칠에서 십만 원 정도 더 비싸던데, 똑같은 거 탑재된 동일 사양에서 그래픽카드가 천오십 티아이로 바뀌었다 하면 지티엑스 천오십 티아이도 있어요. 이게 이 두 개 고르기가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가성비로 보면 천오십이 좋아 보이기도 하고 천오십 티아이가 좋아 보이기도 해요. 이게 천오십이랑 천오십 티아이 성능 차이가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근데 이게 크다면 큰데 또 의외로 천오십에서 안 돌아간 게임이 천오십 티아이에서 뭔가 잘 돌아간다 이런 느낌까지 드는 차이가 아니라서 그래도 만약 사신다면 천오십 티아이를 개인적으로 추천해요. 이게 천오십 티아이로 몬스터, 몬스터헌터 해보니까 하업으로 한 프레임 한 삼, 사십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게 천오십 티아이로 모넌 안 되긴 한데 천오십으로 해보니까 더 안 되더라고요. 이게 삼십 프레임과 이십 프레임 차이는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천오십으로 진짜 간당간당한 게임을 천오십 티아이로 하면 그나마 약간 숨통이 트인다? 이런 느낌입니다. 또 한 단계 더 올라가면 천육십 있죠. 이게 천육십은 이제 웬만한 게임은 다 돌아가신다 보면 돼요. 일단 배틀그라운드도 하업으로 하시면 게임 원활하게 하실 수 있고, 풀에이치디 기준에서는 이게 좀 옵션을 올려도 이게 <clears throat> 요즘 배그 최적화가 좀 잘 돼서 어, 피씨방에서 하듯이, 보통 피씨방에 달린 게 천육십이니까요. 그렇게 원활하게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몬스터헌터도 물론 사양이 개적화라 그런가 풀에이치디 기준에서 천육십 달아도 육십 프레임 방어가 잘 안돼요. 그렇기도 하고 뭐 오버워치, 롤 이런 거는 당연히 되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게이밍 노트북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다 하는 라인이 개인적으로 천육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천오십에 비해서 천오십 티아이에 비해서 약 성능이 한 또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더 올랐어요. 이게 천오십 티아이가 파스 피, 그 그래픽 점수 보시면 한 칠천 중후반 나오거든요. 천육십은 한 만 천에서 만 이천 정도, 그 정도 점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풀에이치디 환경, 아니 모니터를 풀에이치디로 물려 쓰실 분들은 이제 천육십 정도 하시면 이제 웬만한 게임들은 원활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위에 천오십이랑 천오십 티아이는 램, 램 팔 기가 정도 달아주시면 이제 이 소화, 천오십에서 천오십 티아이가 소화할 수 있는 게임은 이제 대부분 소화를 잘 할 건데, 천육십부터는 램 십육 기가 추천. 천육십에 돌아가는 게 뭐 배그 뭐 이런 거 하실 건데, 그런 게임들은 램 십팔 기가 십육 기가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천육십에서는 십육 기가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다음 지티엑스 천칠십. 개인적으로 가성비는 이제 천칠십까지는 이제 살만한데 천팔십부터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비추하는데, 그래서 천칠십을 말씀해 보자면 천칠십은 큐에이치디 환경이나 큐에이치디 모니터 물렸을 때 추천, 모니터 연결 시 추천. 이게 천육십이랑 천칠십이 또 차이가 심해요. 그러니까 대략 어느 정도 나면 천육십이 그래픽 스코어가 한 만 천에서 만 이천 사이 나온다면 천칠십은 만 육천에서 오버 좀 되고 하면 만 칠천 중후반까지 나오거든요. 근데 보통 만 육천 중반이라고 가정하면 이게 천칠십이랑 천육십 차이가 어떤 느낌이냐면 천육십에서 풀에이치디에서 돌아가는 프레임이 천칠십에서 큐에이치디 환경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실제로 해보니까 천칠십 큐에이치디가 약간 더 나오긴 한데 그래도 천육십 풀에이치디가 천육십 풀에이치디, 천칠십 큐에이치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천육십 풀에이치디, 천칠십 큐에이치디. 실제로 제가 천칠십 노트북 사용하고 있는데 큐에이치디 모니터에 물려 쓰고 있는데 천육십 노트북에서 풀에이치디 환경에서 게임하는 거랑 프레임이 조금 더 잘 나더라고요. 뭐 오차 범위 내에서. 그런 분들한테 추천하고, 아니면 자기끼리 무조건 최상호 풀옵을 뽑아야 된다. 뭐 로스트아크 풀옵 그냥 잘 돌아가고요. 천칠십이면 배그 풀옵 잘 돌아갑니다. 천칠십이면 풀에이치디 환경이면 진짜 잘 돌아가요. 큐에이치디는 한 번씩 프레임 드랍이 한 번씩 일어나던데 풀옵에서 배그 기준에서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자기가 스팀 게임, 뭐 대작 게임 이런 거 많이 한다 하면 천칠십까지는 제가 고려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풀에이치디 환경에 사용하실 거면 한 시점에서는 어, 천육십이 가성비는 좀 더 좋다고 봐요. 이게 천육십에서 천칠십이 올라가면 어떤 그래픽카드만 바뀐 경우가 별로 없고 라인업이 바뀌고 그리고 쿨링 시스템이 좀 바뀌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변경사항에 비해서 이 가격이 굉장히 많이 튀어요. 그러니까 사오십만 원 정도 올라가거든요. 같은 회사 기준에서. 천오십 티아이에서 천육십은 뭐 구조 똑같고 그래픽만 얘기해서 그래픽만 천오십, 천오십 티아이, 천육십은 바뀌기 때문에 실제로 크게 가격이 안 올라요. 여기서 여기까지 한 십만 원 오른다면 여기서 여기 한 십오에서 이십 오른다면 천육십에서 천칠십은 약 사오십만 원 오릅니다. 이게 제품도 또 고급화 라인이 되고 쿨링 굉장히 강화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는 뭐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천팔십 뭐 사시는 분들 계신다면 제가 개인적으로 여기 말리진 않을 건데 가격을 보시면 네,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이백 후반, 삼백만 원, <clears throat> 삼백만 원. 달린 노트북도 별로 없고 다 비싸요. 천팔십 정도 달린 노트북은 노트북에 보기 애매하죠. 무게 삼 점 오 킬로그램, 그리고 이 점 삼 킬로그램인데 이게 맥스큐가 달려있거든요. 이거 살 바에 그냥 천칠십 사시는 게 좋아요. 이것도 가격은 비싼데 좀 그렇고, 에일리언은 당연히 무겁고 에이수스 사 점 칠 킬로그램, 사 점 사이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굉장히 무게가 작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트북이라기보다는 솔직히 이 정도 되면 그냥 데스크탑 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게이밍 노트북 무거워도 사는 이유가 그래도 뭐 한 번씩 뭐 예를 들어서 자기가 타지에서 근무하거나 뭐 기숙사를 다니거나 할 때 한 번씩 집오고 할 때 그냥 가방에 들어가니까 무거워도 들고 오면 되는데, 이런 거는 또, 또 들고 오기도 좀 애매해요. 노트북이긴 하고 들라면 억지로 들 수 있는데 이게 좀 많이 노답이거든요. 가방에 들어가는 것도 별로 없고 넣으려면 캐리어에 넣어야 되는데 뭐 그렇게 옮길 수는 있겠지만, 그럼 데스크탑보다 뭐 좋은 점이 있긴 있겠지만 그래도 굳이 훨씬 비싼 돈 주고 이걸 사야 되나 의문입니다. 하지만 천칠십을 보시면 천칠십을 보시면 이게 가격은 이백만 원 초중반대에 다 구성되어 있고 무게도 이 점 이 킬로그램대, 십오 인치도 많고 이렇게 뭐 일, 이 킬로그램대, 이 킬로그램, 일 점 팔 킬로그램대, 뭐 이 킬로그램대, 이 킬로그램대, 뭐 일 점 팔 킬로그램대 이런 식으로 다 괜찮아요. 무게도 그렇고 가성비도 밸런스도 좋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천칠십이 이제 마지노선. 하지만 천칠십을 천육십보다 가성비는 구리다. 하지만 천칠십을 사용하실 분들은 큐에이치디 모니터 같은 데 연결하실 분들, 그러니까 노트북을 이제 데스크탑처럼 본체로 사용하시고 모니터를 따로 물려 쓰시는 분들은 천칠십도 괜찮다고 봅니다. 하지만 노트북 단일로 쓰시거나 풀에이치디 환경에 쓰실 분들은 굉장히 천육십을 제일 추천하고요. 천오십이나 천오십 티아이는 뭐 자기가 게이밍 노트북을 찾긴 한데 그렇다고 뭐 게, 되게 높은 사양 게임 안 한다. 해봤자 뭐 오버워치, 뭐 롤 이 정도 하신 분들은 천오십, 천오십 티아이 추천합니다. 이게 엠엑스 일오공은 개인적으로 울트라북에 들어가는 저전력 씨피유랑 잘 어울린다 생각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여기 라인부터 추천드리고, 돈 있으면 여기로 가시고, 모니터 물리거나 아니면 좀 더 좋은 걸 원하신다면 여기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시기가 이제 뭐 다음 세대 알티엑스 그래픽카드가 발표가 되고 노트북도 출시 예정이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게 존버를 해야 되나 아니면 지금 사야 되나, 여기에 대한 대답은 제가 지금 알티엑스 이거를 보니까 알티엑스가 성능은 굉장히 올랐긴 한데 데스크탑 기준에서는 오른 만큼 비싸졌어요. 오른 만큼 비싸졌고 이게 막 되게 지금 돌연사하는 이슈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많다, 진짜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고 그냥 자기는 그래도 뭐 정말 신중하게 가겠다 하시면 기다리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 보는데, 일단은 전에 뭐 천세대가 등장했을 때 이런 때에 비하면 기대치는 생각보다 낮은 편이고, 예전에 신제품 나올 때에 비하면 존버하는 게 크게 메리트가 있다 보이진 않는다. 그래서 급하시다면 지금 특가하는 거 사셔도 무난하다. 왜냐하면 아이 세븐 팔칠오공 에이치 이미 나와있고 지금 약간 팔 점 오 세대 느낌으로 나왔긴 한데 어차피 리프레시 버전이고 H 모델은 아직 소식이 없고 울트라 모델만 약간 리프레시 버전으로 나와서 씨피유는 이미 이거면 이제 확 바뀐, 확 바뀌었기 때문에 팔 세대에서 칠 세대 넘어갈 때 당분간은 여거에서 이제 조금씩 리프레시 된 느낌으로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컴퓨터는 뭐 결국 죽기 전에 사야 제일 잘 사는 말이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지금 사셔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천육십이나 뭐 천오십사 이런 식으로 하면 개인적으로는 괜찮다고 봅니다. 네, 여기까지가 게이밍 노트북에서 그래픽카드를 기준으로 보는 방법이고요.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